예, 오늘은 2022년 11월 27일 일요일 선데이. 예, 지금 보름 만에 처음 나왔습니다. 산책하러 나왔는데 무서워요. 시커매요, 시커매. 전부 다. 이게 지금 배나무 배밭을 만들어서 자기네들 지금 부동산 투기하느라고 중랑구청 공원녹지과에서 이런 짓들을 하고 있어요. 이 봉화산 일어날 봉자에다 불화자 얼마나 민족의 정기가 그러는데 이렇게 그러고 이제 가로등 좀 더 놓고 사방에 해봐서 바로 이게 주택단지입니다. 주택단지 엄연 조망권도 있는데 주택단지에 이렇게 나무 소나무를 다 없애버리고 소나무 푸른 녹지 소나무를 다 없애버리고 이렇게 시커먼, 예? 시커먼 아주 그냥 배나무를 만들어갖고 배밭을 갖다가, 예? 물론 과수원도 아니지 이렇게 갖고 전부 분양을 해갖고요. 이 공무원들이 용역인데 공원 녹지가에서 무섭지 않습니까? 이거 지나가다가 보면 이번에 죽음의 골짜기예요. 그런데 이렇게 가로등은 다 났어요. 배 훔쳐갈까봐. 근데 이제 배 수확하고 나니까 이제 사람이 아예 그냥 아예 사람이 24시간 뭐 자기네가 감시한다 그러는데 순찰 돈다 그러는데 한 명도 안 지나가잖아요. 무서워서 여기서 범죄가 일어나고 아무 무서우니까 얼마나 무섭습니까? 네, 오늘 2022년 11월 27일 일요일 선데이 코로나 워 코로나 전쟁 2년 288일째인지 아파서 누워있다 보니까 모르겠네. 기록을 보면 알고 어쨌든 일요일입니다. 선데이. 자, 따습니다. 하나. 대중아 어딨니? 대중이 거북이 다니엘 200 대중이랑 거북이랑 뭐이랑 다 숨었어. 이거 시커매갖고 무서우니까.